시작? 왜 안 나와?
소리 잘 나는데 소리부터.
아, 아. 어, 엄청 잘 들어가네. 아니, 아니. 아니, 이거 박대전 선생님. 아, 네, 여러분 지금 다섯 명 들어와 있어요. 다섯 명.
실시 오픈 카톡방에 공지했어요?
네. 네. 잘 주무셨어요?
네.
머리카락, 머리카락, 머리카락.
띄워주세요.
에? 비, 비누가, 비누가 아직 있는데? <laughs> 비누 아직 남았는데?
비누 아니라 저희 크림 바르고 왔어요.
아, 그래요?
네. 아,
그렇죠, 밖에서 하니까.
하나, 하고.
애들 오는 건가?
음, 없는데?
응?
오픈 카톡방.
이 어디, 어디 방에 올린 거야? 난 무슨 방에 들어가서, 들어간.
우리 방, 우리 방.
청, 청, 청소년 방이요.
네, 의자 좀 바꿔주세요.
오정이야.
<laughs> 아, 전사님 잘해.
왕이야, 자리야. 왕자야, 왕자.
<laughs>
아, 좋다, 근데, 진짜. 이게 근데 문 닫아 벌레 안 들어가는데.
좋죠. 그냥 가만히 밖에 앉아 있어도 사실 데크에 있, 있는 게, 근데 왜 나 빼고 다 슬리퍼 신으셨네? 난 맨발의 느낌을, 자연의 느낌을.
어차피 데크인데 뭔 자연이에요.
<laughs>
아, 네, 아침에 너무 공격적인가?
예?
죄송해요.
풀샷으로 해주세요.
풀샷으로.
뭐 이게 백구 명 있잖아요.
네.
보내자마자 구십구였어요. 열 명이 이 링크를 대기 타고 있던 거예요.
아, 그러니까 열 명이 기다리고 있었던 거, 그죠?
최소, 최소 열 명이.
네. 아, 지금 열 명 들어와 있어요. 지금 딱 열 명 들어와 있고, 지금, 네. 축구팬 열정, 한일, 주연, 태연, 승재, 서현 이렇게 들어와 있습니다. 네, 아침에 시작하면서 지금 물바가지를 누가 맞냐를 먼저 시작하겠는데요.
왜 안 보이지?
지금,
유명하지.
어, 지금 찍고 있는 거 아니에요? 아, 녹화? 네. 녹화는 안 해도, 예.
아, 바로 가는구나, 이거.
예. 그, 물바가지를 누가 맞냐라는 컨텐츠도 있었잖아요.
네.
그래서 자, 그러면 우리 청소년 일 부부터, 자, 누구는 꼭 새벽에 참여하고 있을 것 같다. 누군가요?
인서, 인서.
인서, 오인서. 자, 청소년 일 부 플러스 얘는 있을 것 같다.
예하요.
이해하.
최, 박예하.
박예하.
아니, 성희롱하고.
아니, 그, 난 엑스레이 봐야 되는데.
아, 나는 <laughs> 누가 했으려나?
민서 있겠네, 민서.
도와, 도와.
도아 있겠네요.
도아?
아, 근데 엑스레이 어디 갔어?
아, 얘가 어젯밤에 티셔츠 받을 거라고 진짜 알람 맞춘 거 스크린샷 찍어서 저한테 보냈거든요.
네. 네. 자, 그러면 아침 우리 큐모닝 하면서 전화를 한번 돌려볼까요? 전도사, 각 부서 전화, 전화하시죠.
지금 해요?
네, 지금 해요. 지금 해서 일어나 있는지 확인을 한번.
아, 얘는 무조건 일어났을 거니까.
그럼 얘 먼저 하시죠.
삼구.
그렇게 자신 있으면. 난 자신이 없어.
그럼 동시에 하면 오디오가 겹치잖아요.
예. 네, 하나하나씩 해야죠.
플러스부터 하는 거예요?
네, 플러스부터 하신대요. 자신이 있으시다고. 지금 열여덟 명 보고 계시거든요.
얘 무조건 있겠지.
네, 스피커폰으로 좀 해주면 안 돼? 여기 같이 듣게.
제발.
<laughs> 떨린다. 야야. <laughs> 어, 자, 자, 어떻게 될까요? <laughs> 자, 여러분들 긴장된 순간입니다. 아침부터 이렇게 쪼, 쪼는 맛이 이렇게 분명한 거는, 예, 참, 네, 재밌는 것 같습니다. 자, 물바가지를 과연.
저는 혜민이한테 하겠습니다, 혜민이.
나 번호 잘못 저장했나?
혜민아, 제발.
전 도아한테 하겠습니다. 아니다, 도아 어제 또 그랬으니까 도아 말고.
패스, 패스. 패스, 패스.
자, 일단, 일단 다음 사람, 그러니까 맨 마지막 사람까지 할 때까지 물바가지 확정이십니다.
끝났어요, 끝났어요.
아니시죠?
확정이라고요?
네. 가예약하셨습니다. 물바가지. <laughs> 빨리 하세요. 그래, 그래야지 맞아요.
저예요, 저.
그래, 맞아요.
물바가지 뭐 이따 오후에 맞는 거죠?
예?
오후에 맞는 거죠?
네, 오후에 녹화 컨텐츠 때.
아, 물놀이.
아, 댓글 보고 할걸. 아, 댓글 보면 안 되지.
여기 다 보고, 나, 여기 다 보고 하는데요?
아, 저는 여기 없는 애 하면 되잖아요. 여기 지금 도아 안 했어요. 근데 도아한테 하면 좀 그러니까.
여보세요?
오?
인사 hi. 안녕하세요. 인사 어제 저랑 오늘 아침에 꼭 큐티 한다고 약속했거든요. 그래서 인사 전화했습니다.
나 인서야 할 말 없어? 몇 시에 일어났어?
방금요.
방금 일어났어?
우리, 우리도, 우리도 방금이라.
알람 맞춰놓고?
나도 방금 일어났어.
여기도 방금 일어났어.
<laughs> 머리 한번 보여주세요.
누구 한번 보여줘.
<laughs> 아, 우리 다 원래 방금 일어나서 하는 거죠.
아, 어, 인서야 고마워.
인사야, 큐.
음.
이름 탈락 아니에요?
아니, 미션 있잖아, 미션.
갑자기 그거 생각난다.
이름 탈락이잖아요.
미션 있잖아.
인서야.
남극에서 하는 거. 아, 북극곰.
인사야, 큐.
오늘 이 프로
모닝.
오!
성공했다!
고마워, 인서야.
아, 성공했다. 성공했다.
인서야, 나중에 또 연락할게.
자. 네.
우리 예능, 예능 프로그램인가요, 이거?
그, 저는, 네, 지금, 어, 제일, 제일 염려되는 부분 중에 하나가, 어, 전 태영이한테 할 생각인데요.
다른, 다른 집에 피해 안 되겠지?
예능적으로.
인태형이요?
네, 지금 댓글도 안 달았고. 근데 어젯밤에 저한테 전화가 와가지고, 하겠다라고 얘기를 했, 했기 때문에.
그러면 안 받겠네.
네, 저, 임태영한테 하겠습니다.
일어났는데도 안 받을 것 같아. 아, 전화, 전화 안 받는데 채팅하고 있을 것 같아.
아, 얘 지금 잠깐만 씻고 있을 것 같은데.
계속 해보세요. <laughs>
여보세요.
오! <laughs> 임태영아!
딴, 딴 집에서 민원, 민원 드는 거 아니에요?
조용히 좀,
여기, <laughs> 다른 집이 여기
조용히 좀 해, 조용히 좀.
아, 그래.
가정집이라 했잖아요, 전사님.
태영아 잘 잤어?
큐티인데 콰이어트 하자.
아, 저 여섯 시 오십오 분부터 있었습니다.
어. 아, 진짜.
대, 대기 타고 있었구나.
하, 고맙다, 태영아. 큐!
원, 김, 큐-모닝.
<laughs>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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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laughs> 그래, 고마워. 너 때문에 물바가지 안 받는다. 고마워.
태영이 당황한 것 같은데.
너 고맙다. <laughs>
도화를 믿지 못하, 못하셨군요.
아니, 도화는 어제 통화했으니까.
태영이도 어제 하셨다면서요.
아, 근데 방송에서는 안 했잖아요.
태영이도 어졌잖아요.
아, 참.
저, 저 하면 되죠?
네.
그냥 혜민이한테 하겠습니다.
네.
무슨 의미?
이혜민이.
아, 큰일 났네.
이혜민이에요, 이혜민.
우리 혜민이가 또 같이 전체 참여한다고 했으니까.
아.
청풀이 전도사님이 진짜 사랑하시는구나. 방송에 한 컷이라도 나와 계시려고.
여보세요.
어, 혜민 안녕.
어.
역시 큐티하는 혜민아. 큐.
아, 전화 잘못 걸었어요.
어? 뭐야? 잠시만요. 반전. 혜민이 왜
어.
전화 큐.
아침에 어떻게 해, 아침부터 전화
뭐라 생각했을까? 아니,
어, 이 번호 헤어폰 바뀌었어?
너무, 너무,
아, 거기 봐도 다 연동돼 있잖아요, 지금.
여기도 물바가지.
자, 제가 다시 전화할게요.
누구, 누구한테, 누구한테.
자, 저희 여러분 시간이 없습니다. 빨리 오, 오 분 안에 여러분, 아니, 빨리 어떤 결과물을 저기는 계속 전화.
혜민이요. 아, 잠시만, 잠시만. 자, 잘못 눌렀나?
얘가 지금 예능 하려고 지금.
음, 전화번호 내일 찍어줄게.
오늘 태영이.
오육일공 이삼공오 이삼공오
오육일공 이삼공 공오 이거?
오. 네, 나 뭐, 나 뭐, 뭐 했지?
이거 어제 내, 나한테 전화했던 애 같은데?
아니, 그래?
오육?
여보세요.
혜민아, 큐.
네. 어, 뭐라고 해야 돼요?
이때 듣고 있었잖아. 큐. 지금은 뭐야? 다...
큐모니?
오케이! 아, 그래.
네, 그럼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아까 잘못, 잘못 저,
사일생, 사일생 하셨네요.
고마워. 네.
혜민아, 우리 큐티 잘 듣고 이종찬 선생님 인도하시거든. 말씀의 은혜 많이 받길 바랄게.
네.
아.
네. 그럼 청풀, 네, 물바가지, 네,
문자 보내야겠다.
그쵸.
확정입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몇 명 보고 있어요?
네, 지금 몇 명 보고 있나요? 혹시 한번 확인 한 번만 해주실 수 있나요?
어, 꽤 많다.
난 오육공육이 돼 있네.
우와, 대박이네.
삼십삼 명. 네. 자, 그러면 우리 오늘 큐모닝 같이 큐티책 혹시 다 있으신지요? 오늘 본문에 혹시 큐티책이 없을 친구도 있을 것 같아서 로마서 구 장 이십오 절부터 삼십삼 절까지입니다. 로마서 구 장 이십오 절부터 삼십삼 절까지 말씀 우리 같이 한번 한 절 한 절씩 읽으면서 같이 말씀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절은 이렇게 저, 김영진 선생님부터 시작해서 한 절씩 읽을게요.
돌아가면서 호세아서에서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내 백성이 아닌 자를 내 백성이라 사랑받지 못한 자를 사랑받는 자라 부를 것이다.
네, 여기서 되게 유명한 말이 있죠. 우리 저희 동안교회에서 선교 가는 걸 뭐라고 하죠?
안미.
네, 암미라고 합니다. 암미, 암미 선교라고 하는데 이 암미라는 뜻은 내 백성이다라는 뜻이죠. 그럼 박다진 선생님, 내 백성이 아니다는 뭐죠?
노 안미.
노 암미. <laughs> 네, 로 암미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원어로는 로 암미, 그러니까 아닐 로자 써가지고 로 암미.
아닐 로자요.
<laughs> 네.
막 던지시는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진짜. 그러니까 어 그게 한자는 아니지만, 네, 아니다라는 의미를 가진 로를 붙여서 내 백성이 아니다.
아, 노 안미 아니었어요?
네, 아닙니다. 로, 로, 로 암미. 근데 이제 호세아 선지자가 두, 아니지, 세, 세, 아, 세 자녀가 있었잖아요. 네, 세 자녀가 어떻게 되죠, 박대천 선생님?
루하마 맞나? 아, 루하마 맞아요?
네, 네.
그 암, 로, 암미.
네.
그 다음에 아, 누구였더라? 내가 제가 말할게요.
네.
끝날 때까지 제가 끝나기 전에 제가 얘기하겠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어쨌든 그렇게, 네, 세, 세 아들이 있거든요. 이제 하나는 이제, 어, 죽음의 골짜기라는 의미를 가진 이름이고, 또 하나는 사랑받지 못하는 자, 또 한 명은 사랑받는 자입니다.
<laughs> 아니야.
네.
힌트 줬는데 모르더라고요.
그러니까요. <laughs> 그렇게 해서 이제 세 아들을 낳은, 아, 세 자녀를 낳았는데 그 자녀의 이름을 하나님께서 바꾸어 주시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떤 백성들인지에 대해서 얘기하죠. 호세아 선지자의 자녀를 통해 이스라엘의 어떤 상태임을 하나님은 이야기하고 있으셨습니다. 이십육 절 제가 읽겠습니다. 그리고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다 라고 그들에게 말한 그곳에서 그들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들이라 불릴 것이다 라고 한 것과 같습니다. 자, 여기서 내 백성이 아닌 자들을 말한 그곳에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들이라고 얘기할 것이다, 불러주실 것이다 라고 하죠. 우리는 이제 우리 계급 사회가는 아니지만 어쨌든 계급은 어떤 의미인지 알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아닌, 그러니까 대한민국 국민으로 따지면 대한민국 국민 아닌 사람에게 대한민국 국민이 되는 그 반전을 일으켜 주시는 하나님이다라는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사랑받지 못하는 자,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이 아닌 자에게 사랑받는 자와 하나님의 백성이다라는 자로 불러주신 거예요. 그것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사랑받을 만해서, 우리가 사랑받을 만한 사람이어서 하나님께서 사랑해 주시고 하나님의 백성 삼아 주실 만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자비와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에게 사랑 베풀어 주시며 하나님에게, 하나님이 우리를 은혜의 사, 은혜로 사랑을 베풀어 주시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이런 하나님의 사랑들을 얘기하고 이것을 우리가 아가페적 사랑이라고 하는데요. 무조건적인 사랑입니다. 혹시 여기 이 네 전도사님은 혹시 무조건적인 사랑을 받은 경험이 있으시거나 무조건적인 사랑을 해본 적이 있으신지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요? 한 명, 한 분 한번 얘기해 주시면 좋겠는데 정종진 전도사님 좋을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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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있으세요?
네.
<laughs> 아, 이, 이 어떤 상태인지 혹시 얘기할 수 있을까요?
음. 사랑을 받았던 적은 많이 느끼죠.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사랑.
하나님 사랑.
네. 그거는 제가 무슨 일을 하든지, 내가 심지어 뭐 신앙의 슬럼프에 빠져서, 침체기에 빠져서, 어, 믿음 생활을 제대로 하지 못할 때라도 하나님 그때도 나를 계속 사랑하시고 여전히 꾸준히 동일하게 사랑하신다는 것을 느끼면서, 그럴 때 그냥 아가페적 사랑이 진짜 이런 사랑이다라는 것을 깨달을 수 있었어요.
네. 음.
제가 해본 적 없어요.
저는, 아, 그래요? 부모님의 사랑을 볼 때 가끔은 이제 무조건적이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잘하면 잘할수록, 그러니까 크면 클수록 부모님의 마음을 이해하면 할수록 약간, 아, 진짜 부모님이 나한테 무조건적인 사랑을 베풀어 주셨구나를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어, 하, 여러분들도 혹시 뭐 하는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이제 용돈이 없었어요. 그래서 용돈을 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그 학습지 가격을 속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학습지가, 학습지가 이만 원이면 엄마한테 이만 오천 원이다 해서 오천 원을 내가,
나빴네. 어떻게 그런,
네. 근데, 그러니까,
수수료예요, 수수료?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런 내 잘못이 있다고요. 어렸을 적에. 내 용돈이 없으니까.
아,
그래서 이제 엄마한테 이만 오천 원 얘기하면 분명히 이제 어머니는 속으로 이제 아셨을 것 같아요.
참나. 오, 놀래라, 벌레가! <laughs> 아, 벌레 나뭇잎이구나. 아, 벌레네! 아, 죄송해요.
나뭇잎이네.
포스터 찍었어요?
벌레, 벌레!
큐티인데.
저 조용히 좀 가요.
죄송해요. 아, 깜짝 놀래.
네, 분명히 부모님이 아실 텐데 그거를 그냥 어, 모르는 척 해주시고 눈 감아주시고 용서해 주실 때 그때는 전 좀 하나님의 사랑이랑 뭐 이런 것들을 좀 느끼는 것 같아요. 하나님의 사랑이랑 부모님의 사랑이랑 비슷한 점 또는 무조건적인 사랑을 조금 느끼는 것 같습니다.
음, 무조건적 사랑하고 계시잖아요.
네. 네?
무조건적 사랑하고 계시잖아요.
아, 네. 둥둥이를 무조건적 사랑을 하고 있죠. 둥둥이의 존재만으로 사랑해주고.
조건적인가요? 무조건적인가요?
주관적이죠.
아, 그래요? 그래요? 분명히
귀여우니까.
네. 이쁘니까.
아, 우리 보시기에 이쁘겠죠.
그러니까 그 존재만으로 깊은 거잖아요.
보시기에 알아.
근데 제가 이야기를 들었을 때 부모님께서 그 이만 원짜리 이만 오천 원으로 속여도 안 혼낸 거는 저는 무조건 그 하나님의 그 아가페적인 사랑으로 사랑하셔서 그런 게 아니라 전도사님과의 관계가 소원해질까봐 알고도 모른 척 하신 게 아닐까.
네.
저는 진짜 모르지 않았을까 싶은데.
네. 부모님, 부모 입장에서 생각해봤을 때
나중에 나중에 아들이 전사님한테 아빠 학습지하게 삼만 원만 줘 하면 뭐라 할 거예요?
그렇게 비싸요.
야, 씨, 내 때는 그 오천 원이면 샀다.
야이씨, 너이씨, 오천 원 커미션이지 이러면서 수수료 뗀 거지.
어?
<laughs> 이렇게 할 거예요?
진짜 사랑한다면, 진짜 사랑한다면, 아, 또 동생 얘기를 해야 되는데, 그.
네.
동생, 동생분 계신가요 여기?
절대 그렇지 않죠. 너 없어요.
아, 아쉽네요.
넘어갈까요? 아니면 할까요?
빨리 넘어가시죠.
아니, 넘어가요.
네.
네, 알겠습니다.
자, 이십칠 절 읽어주세요.
네.
너무 오래 걸리는 거
아니,
이거 이게 언제 언제
아니에요?
한 절마다 오 분씩
삼십삼 절까지 언제 읽어요?
아, 이렇게 기대해 설레세요.
해요.
이사야도 이스라엘에 대해 부르짖기를 비록 이스라엘 자손의 수가 바다 아래 모, 바다의 모래알 같을지라도 오직 남은 자만 구원받을 것이다.
이어서 읽어주세요.
주께서 <clears throat> 그 말씀하신 것을 땅 위에서 온전하고 신속히 이루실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네, 읽어주세요.
또한 이사야가 미리 말하기를 어, 만군의 주께서 우리에게 씨를 남겨두지 않으셨더라면 우리는 소돔같이 되고 고모라같이 됐을 것이다 라고 한 것과 같습니다.
네, 여기서는 이제 남은 자 사상, 그루터기 사상 같은 것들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사상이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아무리 징계하실지라도 하나님께서 이들을 통해서 온 천하의 구원을 이루실 것이다라는 어, 막연한 기억, 막연한 사상 이런 것들이 이스라엘 가운데는 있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뭐 멸망하거나 또는 전쟁이 일어나거나 포로로 잡혀갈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셔서 우리를 하나님의 구원 삼아주시고 백성 삼아주실 거다라는 그런 의미와 그런 마음이 있으셨거든요. 근데 여기서 이사야가 어떤 얘기를 하냐면 하나님께서 씨앗을 남겨두지 않았다면 우리가 소돔과 고모라처럼 완전히 멸망했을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우리의 그런 어, 우리의 어떤 그런 살아가는 거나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는 모든 것들은 다 하나님의 손에 있다라는 것들을 이야기합니다. 자, 그럼 그 뒤에 삼십 절, 삼십일 절, 삼십이 절까지 읽을게요. 그렇다면 우리가 무슨 말을 하겠습니까? 의를 따르지 않는 이방인 사람이 의, 곧 믿음으로 인한 의를 얻었으나
의의 율법을 따르던 이스라엘은 율법에 이르지 못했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이는 그들의 믿음에 의해서가 아니라 행위로 의를 얻은 것처럼 행했기 때문에, 때문입니다. 그들은 걸림돌에 걸려 넘어지고 말았습니다. 자, 여기서 어, 어떤 행위가 아니라 믿음을 강조하고 있는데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믿음을 강조하기보다는 행위를 강조하였습니다. 그것이 대표적으로 뭐죠?
율법.
네, 율법이죠. 율법 중에는 정말 말도 안 되는 법들이 좀 많거든요. 그냥 물을 떠서 그냥 그것도 그대로 먹지 못해요. 왜냐하면 그 물을 떠는 그릇이 정결한지도 살펴봐야 되고, 그 그릇 안에 벌레가 있는지 없는지도 확인해야 되고, 그리고 그들은 백 퍼센트 천으로만 된 옷을 입을 수밖에 없었고, 뭐 요즘 우리처럼 스킨로션을 발라도 죽을 수밖에 없었고, 돌에 맞아야 되고, 뭐 그런 여러 가지 법들이 쭉쭉쭉쭉 있거든요. 근데 그런 법들이 오히려 그들에게 반석이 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을 지칭해, 지지해 주는 것이 아니라 그들을 걸려 넘어지는 바위가 됐다라고 나오거든요. 그럼 우리 마지막 절 삼십삼 절 같이 읽고 말씀 조금 정리할까 합니다. 삼십삼 절 같이 읽을까요? 시작. 기록되기를 보라, 내가 시온에 걸림돌과 거치는 돌을 두리니 그들은 믿는 자를 수치를 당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한 자, 내가 시온에 걸림돌과 거치는 바위를 둔다 라고 했어요.
것과 같습니다.
어, 여러분들은 예수 그리스도가 여러분의 반석이십니까? 아니면 당신을 힘들게 하는 걸림돌입니까? 그러니까 저는 인생을 살아가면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힘 될 때도 있지만 어찌 보면 내가 예수님 앞에 잘해야 된다, 예수님한테 이렇게 해야 되고 저렇게 해야 된다라는 내 나름의 판단 기준을 세우면서 예수님 앞에 걸림돌이 되어가는 것 같다는 생각들을 많이 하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내가 예수님 앞에 나아갈 때 내 행위가 걸림돌이 될 때가 많은 것 같아요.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믿음으로 구원해 주시고 그 믿음을 의로 여겨주셨는데 우리는 마치 내 행위와 내 모양이 내 의라고 착각할 때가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런 그런 착각들이 어찌 보면 예수 그리스도 앞에 나아갈 때 여러 가지 걸림돌로 작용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생각해 보면서 오늘 큐티 말씀 적용, 아니, 정리를 정, 정리하면서 여러분의 삶 가운데 어떤 것들이 당신에게 예수 그리스도께 나아가는 것의 걸림돌인지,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는 당신의 반석 되시는지 아니면 여러분들이 힘들게 하는 정말 걸림, 걸리는 바위 같은 존재인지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우리 네 분 전도사님의 오늘 하루 이 큐티를 통한 다짐을 듣고 여러분 또한 한 가지씩 다짐을 하여서 올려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하겠고요. 단체 카톡방이 어려운 친구들은 유튜브 채팅창이나 어, 개, 개별적으로 전도사님에게 오늘 다짐한 내용들을 이야기해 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박다희 전도사님부터 오늘 말씀을 가지고 다짐한 내용들을 같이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 말고 딴 사람부터 하면 안 돼요?
네, 김영준 선생님.
어, 말씀과 믿음이 제가 앞으로 살아가는 데 있어서 어, 말씀하신 대로 걸려 넘어지는 바위가 되지 않도록 어, 내 머리로가 아니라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고 살아갈 수 있도록 해야겠다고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하루 어떻게 사실 생각이십니까?
오늘 하루 어, 화내지 않고
화내지 않고 <laughs>
아, 뭐, 말씀 안 읽었으면 화낼 뻔했네.
화내지 않고 그냥 비웃지 않고
비웃지 않고.
이따가 한번 봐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어, 저는, 어, 제 나름의 판단 기준이 이제 나이가 들면서 생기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해야 되고 저렇게 해야 되고 뭐 이렇게 해야 되지 맞는 거고 저렇게 해야 되지 맞는 거였다라는 생각들을 하게 되는데, 근데 어찌 보면 우리 또한 어떤 판단 기준에 의해서 우리가 구원받은 게 아니라 무조건적인 사랑과 믿음으로 의로 여김을 받았잖아요. 그러니까 어느 순간 내가 타인을 정죄하는 뭐 그럴 수 있는데, 어, 오늘 하루는 타인을 사랑하고 어, 이웃을 정죄하지 않으려고 어, 최선을 다하고 주님께 맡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정죄는 주님께 있습니다.
타인이랑 이웃이 우리 아니에요?
<laughs> 아니, 아니.
네.
네.
저는 아,
여러분, 야외인 점에 벌레들로, 벌레들을 미워, 미워, 아, 미워하진 않은데 조금 이제,
아, 우리가 옷 색깔을 잘못 입고 왔어.
화려해가지고 꽂힌 줄 아나 봐요.
네, 저는 검은색이 안 오거든요.
빨리 하고 들어가요.
<laughs>
네, 저는 이제 오늘 우리 수련회 촬영하는 모든 일정이 이제 내 의를 드러내는 행위가 아니라 하나님을 위해서 어, 우리가 섬김으로 그리고 하나님을 위한 열정으로 나아간다는 생각을 가지고 한 발짝 한 발짝 한 손 한 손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어, 저는 오늘 하는 모든 일정과 프로그램 가운데 하나님이 중심이 되고 그 본질을 찾는 그런 오늘을, 오늘을 잘 소화할 수 있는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신 거예요?
결단하니까 소망해요.
<laughs> 결단, 결단을 하다니.
아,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네.
네, 그, 그런 마음가짐으로 살아가겠습니다.
네, 오늘 하루도 이제 다 본질에 하나님께 맡기고, 여러분도 오늘 이 말씀을 읽으면서, 어, 여기 행위 말고 믿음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행위를 의지하기보다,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해야겠다 저렇게 해야겠다는 건 곧 나의 어떠함을 의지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나의 어떠함이 아니라 성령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말씀을 정말 의지하면서 살아가는 오늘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네, 그럼 제가 기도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수련회 둘째 날 우리 같이 아침 큐티를 나누었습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 아이들과 같이 말씀을 나누며 정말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의지하며 행위가 아닌 나가 아닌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모든 전도사님들 그리고 청소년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아침에도 함께한 모든 자녀에게 성령 충만함 허락하여 주시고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자, 그러면 우리 좀 주의 좀 보여줄까요, 아이들한테? 여기가 이제 저희 숙소고요. 네. 카메라 워킹은 박대준 선생님 잘하시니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애들 몇 명 들어있어요?
사십 명. 명.
아, 많이 들어있네.
서른여덟 명이지.
저기
서른아홉 명 됐네.
근데 이게 왜 매뉴얼로 돼 있나? 너무 그냥 밝게 나오네. 왜, 왜 이렇게 있는 거지?
이 우리 이렇게 춤추는 건가 봐요?
자, 여러분 아침부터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박대준 선생님 물바가지죠?
네, 저 물바가지요.
다시 전화해봐요. <laughs>
물 진짜 차가운데.
다시 전화해봐요.
아이, 뭐 답장도 없고.
일곱 시 이십이 분이.
자고, 아, 못 일어났을 수도 있죠. 내일 일어나겠죠.
나는 근데 왜 알람을 안 맞췄을까요?
아, 왜 전선생님 늦게 일어났냐고요?
네.
전선생님 피곤하실까봐 저희 여섯 시에 일어났는데,
아, 바로 깨워야죠.
안 깨웠어요.
아, 죄송해요. <laughs> 제가 일어나야 되는데.
죄송합니다. 못 깨워서.
아,
제 잘못입니다.
아니에요.
샤워 다 하고 깔끔한 모습으로.
다 씻고 다 준비해가지고 전선 깨우라.
네.
저 일부러 물 먹이려고 그랬죠.
물 드시잖아요. <laughs> 네, 그럼 여러분 이렇게 숙소가 이렇게 있고요. 저희 이렇게 같이 수련회 하고 있습니다. 안전한 장소에서 코로나십구의 종식을 위해서 우리 같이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고, 이따 라이브, 다음 라이브 방송 공지하셔야 돼요.
아, 아, 네, 아유, 좀 깜짝 놀랐겠다. 다음 라이브 방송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라이브 방송은 에, 열두 시에 있어요. 열두 시에 우리 취사병 출신인 김영진 전도사님께서 만드는 찐스카레, 찐스카레가 오픈이 되는데 우리 손님을 모시기로 했어요. 그 누구냐면 박다윗, 이종찬, 정종진.
네.
예, 이렇게.
찐식당이거든요.
누가요, 누가요?
진식당.
네, 그래서,
찐식당. 찐식당에 약간, 네, 세 분의 전도사님을 모시고, 네.
필승,
충성이었어요, 충성.
충성,
<laughs> 군대 안 갔다 오셔가지고.
중생.
그래서 그 열두 시에 같이 이렇게 얘기하면서 여러 가지 또 그 주제 토크 이렇게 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무슨 카레죠?
오늘 돼지고기 카레.
네, 돼지고기 카레.
아,
수련회 하면 여러분들 생각나는 데카를 준비했습니다.
데카.
자, 그러면, 네, 이따가 열두 시에 만나요.
수련회 때 먹어봤어요?
네, 열두 시에도 이따가 광고할 테니까 꼭 들어오고, 네, 함께 하겠다고 약속한 친구들은 전화할 거니까, 함께 전화를 안 받으면 물바가지는 그대로.
아, 왜 이렇게 물바가지, 왜 이렇게 좋아해요?
어, 왜
아, 진짜
아,
그래요, 진짜.
물바가지, 진짜. 아, 그거 진짜 극단적이에요.
인성에 문제 있어요?
그리고,
개인주의예요?
네, 그러니까 참여해달라고요, 여러분. 참, 잊지 말고 같이 참여했으면 좋겠습니다.
어제 라면 그거 물바가지 받아야 되는데.
자, 그러면 우리 다시 또 할까요? 자, 네.
트, 트.
트, 워.
그, 아.
이야, 이따 만나요. 안녕.